내가 알던 우유빛깔 소중하고
내가?
네.
중요하고.
뭐, 뭐라고?
우유빛깔 뭐? 우유빛깔 소중한 고추가 뭐라고?
아니, 고추를 말한 적이 없는데 계속.
아니,
아니 내가 지금
우유빛
니가 고추라며, 씨.
<laughs> 아 저마다 발음 이슈다 저거.
니가 니가 고추라. 아니, 니가 우유빛깔 소중
소중하고 소중하고 중요한.
너도 나의 기분 이해가 되느냐?
지랄하지 마라.
아니, 사실 난 고추를 말한 거였어.
내가 미친놈이네.
진짜요?
소중한 고추였어.
씨.
김태민은 소중한 고추였어?
뭐?
<laughs> 저 반응이 더 웃겨.
마!
아, 배 아파.
말이 진짜 이상하네. <laughs> 김태희도 나의 소중한 고추.
<laughs>
미친놈들 이거 진짜.
아, 배 아파.
아.
됐어. 정상적인 대화 좀 하자.